국내 최고의 씨오일 아티스트를 만들어낸 건 끝없는 연습. 그러나 노력만으로는 해결하기 어려운 상황들이 종종 발생한다는데요. 긍정적인 민영 씨조차도 그저 한숨밖에 안 나오는 최악의 현장 상황. 그래도 그녀를 막을 수 없다. 악조건 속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혼신의 공연을 선보이는데요. 민영 씨의 마음이 통한 걸까요? 성공적으로 공연을 마무리하는데 민영 씨가 이처럼 목숨을 걸고 공연하게 된 사연은 뭘까요? 많은 일이 있었던 대구 공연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민영 씨. 긴장을 풀고 푹 쉬는 중인데요.
가시나야, 니 집에 가서 맨날 공부만 하는 거 내 머리일 줄 아나. 그랬으면 일 등 했겠지.
지금 그때 출연한 드라마를 보면 장점보다는 단점이나 실수들만 보여 부끄럽기만 하지만 연기하던 시절이 종종 그립다고 하는데요.
메이크업이 좀 센 것 같지 않아요? 이번 앨범 컨셉 때문에 그러는.
내성적인 성격을 바꾸고 싶어서 시작한 연기에 푹 빠져 이십 대의 청춘을 다 바친 그녀입니다.
정말 <laughs> 네, 열심히 살았죠. 연기를 해야 되는데 사실 어, 큰 돈이 되지는 않으니까 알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와, 얼마나
아, 진짜 하루에 잠 거의 세네 시간 자면서.
연기하려고?
네, 아, <laughs> 아, F. 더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결국 눈물을 쏟아내고 마는데요. 민영 씨에겐 연기란 대체 어떤 의미였던 걸까요?
연기가 그때 당시 저한테는 사람마다 한 번씩은 이제 죽고 싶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런 생각이 들 때 연기를 생각하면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해줬던? 약간 서커스랑은 다른 게 지금은 죽고 싶다라는 생각 자체가 안 들고, 음, 그냥 서커스를 하는 지금 이 순간이 너무 행복해요.
행복해.
어, 할머니가 되어서 늙어서도 정말 죽기 직전까지 서커스 하다가 죽어야지 약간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그게 좀 차이점이 있지 않을까?
음.
연기를 관두고 난 뒤 힘들어하던 그때 씨오일 덕분에 그때 그 시절을 버틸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연기를 관두고 씨오일을 시작할 때 모두가 그녀를 말렸다고 합니다. 유일하게 지지해준 사람이 있는데요.
교수님 어디 계시려나?
그녀를 믿고 지지해준 교수님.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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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어디 보자.
네.
어이구야.
저 이제 늙었습니다.
뭐 힘들고 이놈아.
<laughs>
누가 우리 어른 앞에서 무슨 일 나와.
저, 아, 네네네.
여기 지금 우리 공사 중이라 시끄럽다.
알겠습니다.
일로 와. 너 뭘 들고 왔어?
교수님 또 이제 곧 스승의 날이기도 하고 해서.
이래.
<laughs>
그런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뭘 들고 다니는 거야.
예. 어, <laughs>
야, 내가 항상 니네들한테 얘기하잖아. 몸만 와도 기쁘다고.
저 더 기쁘게 몸과, 몸과 함께.
아니, 안, 더 안 기뻐.
<laughs> 저,
얘 처음 입학했을 때 초등학생 같았어.
아유, 아유, 저 지금 서른다섯이에요.
벌써 그렇게 됐니?
네, 네. 스승의 날 선물로 갖고 왔어요.
나 이런 거 정말로 싫어해. 진심으로.
근데 한우인데, 네.
제일 좋은 건
막, 네, 막상 드시면은 행복하실 수도 있어요. 함께 가족분들과.
그래서 한 시간짜리.
대학 시절 교수님이자 인생의 스승님이라는데요.
우리 강아지 할아버지 제자야.
안녕.
이 다음에 여기 언니 공연할 때 한번 데려갈게. 엄청나게.
아,
할아버지가 옛날에 서커스 공연 한번 보여준다 그랬지? 그게 여기 언니 공연 보여주려고 그랬던 거야. 얘 제가 팔로우하고 있는데 처음 정말 그 봉 타고 올라가서 미끄러지는 거부터 타는 거부터 그걸 다 올려놓고 보는데 그래 그게 너지.
아,
왜냐면 얘가 몸 쓰는 거를 잘했거든, 학교 다닐 때부터. 그래서 아 그러니까 막 무술 갖고 뭘 해보고 싶어하고 무술 배우 하고 싶다 그러지 않았어?
약간 그때 그래가지고 점프, 이렇게 졸업하자마자 점프 들어가고, 네, 그러긴 했었어요.
액션 배우? 어, 어.
예.
궁금한 건 너 폴에서 이렇게 감고 내려오 쫙 미끌리잖아.
예. 예.
마찰 괜찮냐?
그래서 옷을 항상 두 겹씩 입어요. 그러니까 위아래로 다. 한여름에도.
아,
최근 Chinese pole에 도전한 민영 씨. 하루마다 발전하는 그녀를 정보석 씨도 틈틈이 지켜보고 있다는데 보다 보면 걱정이 좀 된다고 합니다.
이런 게 다 화상이지?
예.
그러니까 그게 걱정이죠.
근데 이거 지금 많이 괜찮아진 건데,
여기도 그렇고 이런 데도 다 화상 입을 거 아니야.
예.
어.
팔에 막 화상 자국 되게 많은데?
옷을 좀 잘 미... 그러니까 너 그 연습하는 거 올라오는 거 보면 어 저거 마찰 때문에 굉장히 안... 결국 너 세상은 이렇게 도전하고 겁없이 덤비는 사람들이 바꾸지 그냥 이것저것 재고 가다가는 아무것도 못해.
네, 뭐.
근데 이렇게 말도 안 되게 막 그런 덤빌고 서른에 시작했다는데 그런 마음이 없었으면은 서른 살에 어 내가 이거 휠을 해서 어 이걸 해낼 수 있을까? 그래서 이런 도전 정신이 꺾이지 않고 계속한다면 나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어, 공연이 하나, 세계적인 공연이 하나 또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예, 저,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아유. 네.
파이팅.
네, 다음에 무대에서 또 만나요.
함께 공연할 날이 기대가 됩니다.
연기가 씨오일 할 때 도움이 돼요?
도움이 되기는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스토리 라인을 따르면서 서커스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도 있고, 이제 저는 협업을 또 많이 하다 보니까 다른 연극이나 뮤지컬 측에서 이제 서커스를 요구할 때 서커스 플러스 약간 좀 뭔가 조금 더 해주셨으면 좋겠다 하면은 약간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쨌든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열려 있어서 받아들일 수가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에서는 되게 많이 도움이 되고 있지 않나.
좀 더 무대를 다채롭고 풍부하게 꾸밀 수만 있다면 뭐든 일단 시작부터 해본다는 민영 씨입니다. 힘들지도 않은지 오늘도 잠깐 시간이 나자마자 바로 연습하러 달려왔는데요. 어? 그런데 이게 뭐예요?
그 Chinese pole 공연 세트요. 그 한 육 미터 정도 되는 막대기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하는 그런 공연인데 유월 팔일에 공연이 있어서 이제 공연 연습을 위해서 이제 센터에 제 세트를 설치를 하고.
씨오일이나 큐브나 말고 또 다른 거네요?
네, 아예 다른 서커스예요.
와, 시오휠과 큐브에 이어 Chinese pole까지 하신다고요? 사실 민영 씨는 몇 달 전부터 Chinese pole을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본격적으로 연습하기 위해 아예 훈련장을 만들기로 결심.
우와.
그런데 먼저 온 손님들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폴 공연을 하는 동료들인데요.
아니, 피디님, 여기 팀 보다가 제 거 보면 <laughs> 제 거 너무 애기예요. <laughs> 이걸로 눈을 높이면 안 돼요.
아니요, 엄청 되게 용감하고 뭔가 멋있고.
음. 잘한다는 얘기 안 하잖아요.
잘해요, 잘해요. 원래 주 기회가 이게 아니라 새롭게 또 탐구하시는 부, 부분이어가지고.
비어있는 공간 확인 후 개인 폴대 설치에 나서는데요.
이 번, 이 번 필요합니다.
따로 부탁한 것도 아닌데 자신의 일처럼 나서서 돕습니다.
도와줄게.
윤성아.
도와드릴게. 아니, 도와줄려 했었어.
당연히 와야지.
어, 맞아.
지금 형들이 지금 하고 있는데.
어, 맞아, 맞아. 아니, 서커스를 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서로 서로 가깝게 지내고 많이 서로 서로 도와줘요.
음. 아, 서로 도와주고.
왜냐면 서로 도와주고 지금은 발전하는 게 먼저라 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일 수도 있어요. 근데 다들 그렇게 하는 사람이 많아요, 근데.
아니, 되게 좋은 말이에요.
음, 왜냐면 이미 도움받고 했기 때문에 가까이서.
음.
아, 야, 깜짝이야, 씨. 가벼워가지고.
가볍네. 잘 들리네.
이게 안 됐다. 어, 이, 제 친구.
공연하는 사람들끼리는 서로 돕고 돕는 게 기본이라는데 덕분에 빠르게 설치가 돼갑니다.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플레이트가 엄청 크네요.
어, 그래요?
아, 이렇게 넣는 거구나.
네, 아마
이게 있으면은 근데 와이어가 필요 없지 않아요?
왜냐면 저, 제가 약간 겁쟁이인데 아, 그 누구 아는 분이 아는 분이 저 끝에 올라갔다가 와이어가 끊어져서 이게 쓰러져가지고 떨어지는 영상을 제가 봤어요.
흔들림을 최소화하기 위해?
이 바닥 이런데?
아니요, 바닥 없이 그냥 그냥 저렇게
아, 그냥
아,
했을 때.
저거?
그래서 다 와이어로만 하지만 위험 이것도 하겠다.
네. 네. <laughs> 다 하겠다.
어, 근데 이거 좀 길어가지고 간섭 생길 수도 있겠다.
아, 맞아요. 한, 한.
이 번.
여기 이 번 이쪽 오세요. 이 번.
육 번. 아니.
일 번, 육 번 여기인 것 같아요.
여기 여기.
맞네.
맞습니다.
어느새 민영 씨 전용 연습용 폴대가 모양새를 드러내는데요.
어제.
손을 하나둘 보태다 보니 시간이 절반 이상은 단축됐습니다. 그런데 준비가 많이 필요하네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게 육 미터 막대기를 그냥 오르고 떨어지고 하는 이런 서커스인데 제가 고소공포증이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하고 싶었는데 고소공포증 때문에 아, 이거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작년에 그냥 갑자기 막연한 용기가 막 갑자기 생기면서 나 올해 이거 해야지 하는 순간 결국에는 작년 십이월 삼십일에 공연까지 올렸거든요. 그리고 그거를 지금도 계속 쭉 좀 더 역량을 넓혀 나가고 있고, 네. 앞으로도 제 삶은 계속 도전의 연속일 것 같아요.
반복되는 실패와 큰 부상을 입을 수 있다는 공포. 하지만 좋은 공연을 만들고 싶다는 민영 씨의 도전 정신이 두려움보다는 훨씬 컸다고 하는데요. 계속 연습을 반복한 끝에 작년 겨울 처음으로 공연을 올렸습니다. 보는 사람마다 박수를 쳤던 공연. 그러나 정작 민영 씨는 만족보다는 아쉬움이 컸다고 합니다. 묘기의 완성도는 물론이고 난이도까지 올리고 싶다는 욕심이 생겼다는 민영 씨. 축제와 행사로 바쁜 와중에도 빠지지 않고 연습 중인데 이것도 폴묘기에 필요한 건가요?
그 폴 하기 전에 이제 어깨나 이런 근육들을 많이 쓰는데 하기 전에 그냥 몸을 좀 풀어주는, 바로 시작하면은 부상 위험도 있고 하니까.
작은 실수가 큰 부상을 가져올 수 있어 더 신경 쓰고 있는 건데요.
아직 몸 푸는 단계이긴 한데 옷을 입지 않으면 살이 다 <laughs> 화상을 입을 거라 지금 너무 더운데 <laughs> 입어야 돼요.
그러다 보니 지금보다 더 무더운 한여름에도 민영 씨는 늘 긴팔과 긴 바지를 입고 연습하고 있습니다.
지금 폴에서 약간 타이어 자국처럼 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쩔 수 없어요.
그러네.
옷이 찢어지기도 하고 신발도 뜯어지고 많이 망가져요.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떨어져서 다칠 수 있다는 것만 신경 썼지 화상은 생각지도 못했는데요. 이젠 화상 예방이 최우선이라고 합니다.
안에 레깅스도 있고 사실 네, 레깅스, 네, 귀여운 야옹이 양말을 신었고요.
한번 보여줘요. 신발도
신발도 밑에가 이제 고무, 미끄러지면은 죽습니다. 미끄러지면 안 돼요.
옷까지 챙겨 입고 육 미터의 폴대 앞에 선 민영 씨.
이게 좀 갈아야 돼요. 미끄러워요.
드디어 꼭대기에 도착하더니만 그대로 내려오는데요. 아니, 연습 안 하세요?
지금 이게 갈고 있는 작업입니다.
간다는 게 뭐예요?
이 고무를 그러니까 정말 말 그대로 갈아서 그러니까 안에 있는 고무가 나와야 쫀쫀해지는데 지금 새 거로 가지고 얘는 미끄러워요.
아, 그래서 갈아줘야 하는군요. 몇 번 더 갈아주는 작업 후 다시 봉에 오른 민영 씨. 아까보다는 좀 편해졌습니다. 이 기세를 몰아 묘기를 시도하는데, 아이고 깜짝이야. 떨어지는 줄 알았어요, 민영 씨. 시어일과 비교하면 Chinese pole은 아직 걸음마 단계. 앞으로 얼마나 더 연습하고 얼마나 더 다쳐야만 스스로 만족할 정도의 실력을 갖추게 될는지는 민영 씨 스스로도 궁금합니다. 그런데 하필 왜 Chinese pole을 하게 된 건가요?
모르겠어요.
계속 하실 거예요. 앞으로.
네, 저 할머니 돼서도 할 거예요. 진짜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할 생각을 하고 계속 연습하면은 할머니 돼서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한번 제가 증명해 볼게요.
삼십 대의 뒤늦은 나이에 시작해 꿈을 향해 무한히 질주하는 그녀. 어려 보이는 앳된 얼굴에선 스스로 인생을 좀 더 빛나고 가치 있는 것으로 만들고 싶다는 굳은 의지가 엿보입니다.
분명히 바라고 있는 대로 해낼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간밤에 빗방울이 떨어지더니 아침이 되자 한바탕 쏟아지는데요. 이런 날에는 공연은 물론 연습하기에도 여의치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신 민영 씨가 찾아간 곳은 집 근처에 있는 배드민턴장. 종종 운동은 물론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배드민턴을 친다는 민영 씨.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사람들이 다 여기 배드민턴 치러 왔나 난타 칠 자리가 없네.
그러니까요.
몸 풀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는 일단 혼자 하는 운동은 별로 안 좋아하고요. 그러니까 약간 자기 자신과의 싸움 같은 그런 거는 별로 안 좋아하고, 근데 배드민턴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대 이로 이제 게임을 할 수 있으니까 좀, 어, 게임하는 중에는 정말 아무 생각 안 하고 게임에만 집중해서 할 수 있어서 재밌기도 하고 혼자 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함께하는 운동을 찾다 보니 발견한 게 배드민턴인데요. 한두 해 해온 게 아닙니다. 따로 모임이 있을 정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명 됐다. 저희 소모임. 그래서 하루 전날에 배드민턴 치고 싶은 사람 이렇게 투표해가지고 네 명 이상이 되면은 이제 모여서 같이 배드민턴 쳐요.
듣고 보니 제법 전문적으로 치는 것 같은데요. 민영 씨 실력이 궁금합니다. 복식 경기가 시작되고 오, 좀 하시는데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지지 마, 지지 마, 지지 마, 지지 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역전과 역전을 반복한 승부 끝에 패배한 민영 씨.
아이, 너무 세신 거 아니에요?
운동신경이 일단 너무 좋아요. 민영 씨는 약간 좀 스타일이 남성스럽게 좀 씩씩하게 치고. 근데 그래야 좀 잘 치거든요.
승부욕이 높다 보니 오늘 경기 결과가 아쉽습니다.
처참히 졌습니다. 아, 너무 잘하는데 봐주는 거 없이 얄짤없이 치는 거예요. 스매시 계속. 아, 강하게 잘하고 있습니다.
그런 게 맞다.
즐거운 시간을 보낸 뒤 맞이하게 된 아침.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날이라고 합니다. 건물 안이 연습하려는 사람들로 꽉 차 있는데요. 연습 중인 사람들 중심에는 민영 씨가 있습니다.
저랑 같이요? 예. 그 이거 이거 뭐 어떤 걸로 아세요, 그러면? 저 어, 어떤 동작이지? 저 그 기술로 알아가지고 이름을 몰라요.
들어왔잖아요.
네. 팀 공연 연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민영 씨가 다재다능한 게 음. 큐브랑 그다음에 뭐 휠이랑 같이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 그 부분에서 저희가 장면을 조금 다채롭게 만들 수 있는 부분을 민영 씨가 채워줄 수 있어서 음. 그러니까 그 부분을 제가 연출적으로 같이 해보 만들어 보자 하고 이야기를 드렸던 거죠.
네.
혼자 공연하는 편인 민영 씨. 이번엔 합동 공연으로 축제에 참여할 예정인데요.
어, 왜 다르지?
뭔가 좀 마음에 걸리는 듯한데 결국 연습을 중단하는 민영 씨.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걸까요?
스태프 뒤에서 아까처럼 아까 여기서 했거든요?
요, 요, 요 주차 요 라인에 쓸게.
처음 이제 등장하기 직전에 딱 긴장했던 것 같아요.